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laughs> 민트 펠릭스입니다. 에, 오늘은 우리 구독자 중에 한 분이신 에, 실핀 훈장님을 모셨습니다. 어, 인터뷰를 이제 요청을 하셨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지난번에 제가 어, 알고 있는 정신지체 어, 그 형님이 있었는데 그분의 인, 인터뷰 영상을 보시고 어, 실핀 훈장님도 약간의 그 답답하거나 억울하신 부분이 있으셔서 이제 연락을 주신 것으로 어, 생각이 되는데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예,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소개를 해드리면서 예, 실핀 훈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본인 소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그 서울에 살고요. 지금은 고등학교 재학 중인 황준석입니다. 저는 요번으로 인터뷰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어떤 한 폭행 사건의 피해자입니다. 제가 그때는 어, 이천십육 년도 제가 중학생 때 일입니다. 제가 그때 알던 스무 살 형들과 같이 노래방에 가서 놀고 이렇게 하다가 제가 돈이 조금 없다는 이유로 형들이 저를 형들 하숙방에다 저를 감금시켜두고 청테이프로 저의 몸을 묶어서 야구방망이랑 그 주먹으로 저의 얼굴과 코랑 여기 명치 쪽을 엄청 많이 구타했습니다. 제가 그때 신고하고 싶었고 너무 수치스러웠고 너무 무서웠는데 그래도 어, 그 사람들이 막 미안하면서 십만 원씩 주면서 저보고 만약에 신고를 하면 죽여버리겠다고 협박을 해서 지금까지 억울한 내용을 다 폭로하겠습니다. 저를 때렸던 그 가해자들의 이름은요. 한 명은 박현우고 또 한 명은 김복래고 또 한 명은 목정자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너무 분통해서 그만 <laughs> 제가 너무 슬픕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도움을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예. 어, 아닙니다. 그 카메라는 일단 고정을 시켜놓고 제가 음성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저도 이제 사연을 예, 만나 뵙고 처음 들은 겁니다. 네, 정말 안타깝고 가슴 아픈 사연인 것 같습니다. 그때가 중학교 때라고 말씀하셨는데 정확히 몇, 몇 학년이셨을 때입니까?
삼 학년 때입니다.
네. 어, 그러면 당시 구타를 당하고 청테이프로 묶기까지 하고 정말 어, 누군가에겐 평생 당하지도 못할 그러한 정말로 심한 일을 당하셨는데 당시 신고를 하지 않으셨다고 했는데 그것은 어, 보복이 두려워서 이제 그러셨을 것 같은데 부모님에게 말씀하시진 않으셨습니까?
제가 말씀을 했는데 부모님은 신고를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하지 말라고 말렸고 하면 제 목숨이 없어진다 하면서 엄청나게 울고불고 난리를 했는데 부모님은 끝내 신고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부모님도 이제 자식에 대한 사랑이 있고 어, 애착이 있는데 그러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의 자녀가 목숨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고를 하지 않으셨다. 어, 그러니까 자식이 신고를 하지 말아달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이 사건이 신고되지 않고 어, 묻혔다. 무, 물론 아직까지 삼 년밖에, 아, 삼 년 안쪽인가요? 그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완전히 묻힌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공소시효라고 합니까? 그런 것도 아직까지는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고를 다시 하실 수도 어, 있는 부분이라고 이제 저는 판단이 되는데, 실핀 훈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오늘 폭로를 하셨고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이자들의 행보가 이제 폭로가, 폭로가 되었고, 어, 정식적으로 이제 뭐, 어, 경찰청이라든지 사이버 수사대라든지 인, 국민신문고에 어, 또 추가적으로 신고를 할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 운동을 배워가지고 힘이 좀 세지면은 신고를 하고 그 사람들이 설령 보복을 한다 하면 제가 먼저 선빵을 맞은지 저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예. 아, 이제 물리적인 그러한 충돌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럼 그자들은 그 당시에 대학생이라고 하셨나요?
대학생은 아니고요. 그 이십 대 성인 형들이었습니다.
아, 이십 대 성인 형들. 음, 지금 보니까 정권의 주먹, 정권의 어떤 상당한 단련이 되어 있으신 것 같은데 혹시 잠깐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예.
이거는 그 아도피,
아, 아토피. 아, 저는 또 그분들에 대한 이제 보복을 준비하기 위해서 <laughs> 주먹을 단련하신 줄 알고. 아, 네네. 그 자들의 이제 이름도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혹시 그 자들이 어느 쪽에 거주하고 있는지 대략적인 어, 거주지라든지 연락처를 이제 확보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두 분 목정자 씨랑 박현우 씨는 전라도 신안에 거주하고요. 또 제가 말했던 김복래 씨는 경기도 수원에 거주합니다.
예, 수원과 전라도에 각각 거주를 하고, 어, 유추해 봤을 때는 그러한 자들은 이제 서로가 어, 모여서 어, 뭔가 계획을 꾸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전라도와 어, 경기도를 오가면서 어, 서로 간에 행적을 꾸미고 또 만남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나와 주셨으니까 또 여러 궁금증이 있는 거를 한번 또 여쭤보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고 실핀 훈장님에 대한 그 닉네임이 좀 궁금한데 그것은 어디서부터 어떤 내용인지 어떤 뜻인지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건 그냥 제가 그 실핀 어쩌고 저쩌고를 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만들어진 이름이 실핀 훈장입니다. 그게 제 영어 이름이기도 하고 저희 사촌형의 스페인어 이름이기도 합니다.
아, 네. 실핀이라는 이름이 어, 좀 낯설기도 하고 그런데 어, 상당히 멋있고 샤프한 이름 같습니다. 어, 돌핀 생각도 나고 <laughs> 예, 제가 제가 돌핀 시계도 좋아하는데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향후 유튜브 운영 어, 방향에 대해서 좀 그 운영 계획이랄까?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파입니다. 저는 민주당에 대한 만행을 알리고 저는 역사를 많이 좋아해서 그 이 차 세계대전에 대한 영화랑 그런 뮤직비디오를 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지식을 알았으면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올리는 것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정말 아, 오늘 이렇게 어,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또 오늘 어, 폭로하신 내용에 대해서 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으면 어, 정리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지금 저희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요. 저는 저희가 이렇게 잘 살게 되는 건 우리 대일본 제국이 저희를 위대하게 해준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네, 저는 그리고 그 폭행 사건에 대해서는요. 그 사람들이 인종 혐오주의자입니다. 제가 일본하고 태국이 섞인 사람이므로 그 사람들은 저를 혐오했고 증오해서 때린 것입니다. 저희 같이 이런 증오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대주의가 안 되기 위해서 저희 같이 천황폐하 만세를 외칩시다. 만세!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실핀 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뭐 여러 가지 어, 개인적인 의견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어, 충분히 공감을 하고 어, 존중을 합니다. 우리가 제가 지샥시계도 좋아하는데 지샥시계도 일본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일본 많이 좋아하고 우리가 도움 받은 부분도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어, 공감할 고, 가치가 있다 말씀드리면서 마이크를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핀 훈장님께서 멀리서 이곳 종로구까지 와 주셔서 어, 인터뷰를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개인적으로 몸이 좀 안 좋아서 인터뷰를 하지 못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한 번은 인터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인터뷰를 잡았고, 이 마이크도 오늘 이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실핀 훈장님 덕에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어, 유튜브 녹화를 할 때도 이 마이크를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어, 건강하시고 오늘 녹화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감사합니다.